안녕하십니까? 지금 여기 오고 있는 이 공육은 파일 잘라낸 그 위에 마구리들 잘라낸 걸 모으고 있어요. 이렇게 그 모아 가지고 이쪽에다 이렇게 산더미 같이 모아 놓고, 또 저 뒤에는 파쇄했어요. 파쇄. 장비들 사이에 파쇄한 거 있죠. 저쪽에들 저 부셨어요. 부셔가지고 저거를 이제 또 폐기물로 다 실어내요. 지금 저기도 또 하나 긴 거 들고 올라와요. 저는 이거를 말이에요. 지금 우리 땅속에다 묻고 나서 남는 거거든요. 남는 걸 잘라낸 거거든요. 키 큰 거를. 그 저놈을 갖다가 저쪽에 마대 싼 거 있죠. 바가지 움직이는데. 저거. 저기 마대 쌓는 거거든요. 마대 쌓는데 축대 쌓듯이 이놈을 갖다 쌓는 거예요. 그냥. 이걸 갖다가 어차피 땅속에 들어가 기둥으로도 써먹는 건데 저거 자투리를 갖다 축대 쌓듯이 착착착 싸면은 저런 마대를 안 싸도 되고, 이 폐기물 버린다고 물고 올라오고 물고 내려가고 부시고 버리고 이런 비용이 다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저거 폐기물 끌고 올라와서 버리고 깨고 폐기물 버리는 비용 다 부담하고, 또 자갈 같은 거 그런 것들 또 다 갖고 와서 그래서 또 마대 담아 가지고 그래갖고 또 쌓고 이러는데, 저런 거 그냥 부시지도 말고 그냥 그대로 그대로 갖다 싸버리면 간단하잖아요. 그러면 뻘 무너지는 것도 방지하고 폐기물도 자동적으로 없앨 수도 있고. 그런데 왜 그렇게 안 하고 저렇게 멍청한 짓들 하는지 나 이해가 안 가요. 참 이 정지용 공법을 써야 되는데 머리를 못 쓰고 답답해서 죽겠어요 아주.